최신 와이파이 육 기술이 탑재된 넥스트유 플레타 에이엑스 일오공공 공유기는 빠른 속도와 안정적인 연결을 자랑하여 집안 어디서든 끊김없는 인터넷 사용이 가능합니다. 듀얼밴드 이 점 사 기가헤르츠, 오 기가헤르츠 지원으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해도 끊김없이 원활한 스트리밍과 온라인 게임이 가능하며 네 개의 외장 안테나가 강력한 신호를 전달합니다. 빔포밍, 무 엠아이엠오, 오에프디엠에이 등 첨단 부가 기능이 탑재되어 네트워크 효율성을 극대화하며 더블유피에이 쓰리 보안으로 안전한 인터넷 환경을 제공합니다. 사용자들은 속도와 작동 안정성에 대해 매우 만족하며 설치와 사용이 간편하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일 년 무상 에이에스로 신뢰성을 더하며 세련된 화이트 컬러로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뛰어난 성능과 안정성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